행운을 빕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패가 되어줄 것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수정탑을 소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대 곁에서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오, 탈달리스. 태양용기병 온라인. 저 프로토스 어쩔 수 없지.
연구 완료.
적은 나의 검을 영리할 것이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신관 엔타로 아문. 듣고 있음. 아하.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부탁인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이 더러운 혼종을 무찔러야 한다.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우리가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연구 끝!
명령을 엔타로 아둔. 그대의 뜻대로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신속한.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과 마주쳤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신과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공허 분쇄자 없앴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잘 보고 소화하시면 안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이스 아토! 명령. 망설임 없다. 난 전투에
방어 드론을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혼종 확인.
우리가 처리하지.
나는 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없다.
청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식은 죽 먹기지.
굶주렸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신관. 듣고 있음. 아하. 엔타로 아둔. 명령. 신속하게. 무슨 부탁인가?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델람의 영광.
듣고 있음. 아하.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무슨 부탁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검이다. 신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알겠다. 정보 고맙다.
엔타로 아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소환하세요.
전사가 깨어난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우리의 공격을 견딜 수 없을 것이다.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누구도
적 병력 소환 감지.
듣고 있어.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델람의 영광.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명령. 내 선두에 서겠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스 아토!
명령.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우선 처리 대상 확인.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신관. 난 전. 무슨 부탁인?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첫 번째 차소는
전사가 깨어난다.
델람의 영광을.
그대의 뜻대로.
방어드론 가동.
이스아토.
업그레이드 완료.
이스아토.
방어드론 활성화.
이스아토. 신관.
적 병력 소환 감지.
만 있나요?
명령. 신관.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이스아토. 명령. 아다갈라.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망설임 없다. 무슨 나는
적 병력 소환 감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뿌리라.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이스아토.
엔타로 아둔. 무슨 부탁인가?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물러서지 마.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신님을 준비해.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해. 전투에 굶주렸다네.
보급품이 꽉 찼으니
첫 번째 자손은
전사가 깨어났다. 무슨 부탁인가? 하늘의 명령을 감독하겠다. 듣고 있으니 말해. 엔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무리 혼종을 내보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그대의 뜻대로. 듣고 있으니 말하라. 무슨 부탁인가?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이스 아토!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듣고 있으니 말하라. 명령. 엔타. 망설임 없다.
있어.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
시작!